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길을 가던 중간에 갑자기 시내산에 머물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과 언약을 맺었죠. 그러시고 그에게 선물을 주셨으니 첫째는 십계명이요, 두 번째 선물이 바로 성막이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성막이 성경 전체에서 정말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앞으로 올 신약 교회를 상징하는 것이며 동시에 우리가 영원히 주님과 함께 살게 될 천국을 그림자처럼 보여주는 모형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성막으로 들어가기 위하여 문을 세우라고 하십니다. 저 성막문에 들어가는 자가 감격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 문이 화려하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감격이 있을까요? 아닙니다. 이거보다도 더 깊은 의미가 있습니다. 이 문이 이토록 감격스러운 이유는 죄인을 기다리시는 아버지께서 거기 서 계시는 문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을 어느 쪽에 세우라고 하셨나요? 동쪽을 향하여 문을 세우라고 하셨습니다. 왜 동쪽일까요? 집 나간 자식을 기다리고 있는 아버지가 서 있는 곳이라는 뜻입니다. 여러분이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동쪽 문에 기다리고 계신 아버지의 품에 안기게 될 때, 이 문을 통과하게 될 때 여러분은 진정한 행복을 맛보시게 될 것입니다. 둘째로, 이 문을 통과하는 자가 이렇게 감격하는 이유는 이 문을 통과하는 자들에게 분명한 구원을 허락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느 지역에 머무르게 되면 모든 진의 가운데 이 텐트를 치게 됩니다. 그리고 각 사방 삼 개 지파씩 나누어 열두 개 지파가 텐트촌을 이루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공평하려면 문이 네 개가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성막의 문은 동쪽에만 허락하셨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유일한 문이 이 문이라고 하나님이 정하셨기 때문입니다. 이 길 위에는 다른 길이 없기 때문입니다. 죄인이 하나님과 관계가 깨어져서 이 거룩하신 하나님을 만나려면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과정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피의 길입니다.
그러나 바로 이 동쪽 문을 통과하게 되면 이 피의 길이 열리기 때문에 이 문을 들어서는 사람은 하나님께 용서를 받게 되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해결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은 구원의 문이면서 은혜의 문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래서 어느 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또한 예수님께서는 바로 본인을 양의 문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이 문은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만 우리는 구원을 받을 수 있고 죄 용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지막으로 이 문이 감격스러운 문이 되는 이유는 이 문은 치유의 문이 되기 때문입니다. 동쪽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이 죄인들은 서쪽을 바라보고 이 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그러나 그들이 제사를 드리고 난 이후에는 다시 동쪽으로 해를 보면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 문을 통과하는 사람들은 그늘진 얼굴로 왔다가 해와 같이 밝은 얼굴로 이 문을 통과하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이곳에는 우리를 변화시키는 능력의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 치유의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집에 들어오는 자는 누구든지 회복을 받고 용기를 받고 나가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서쪽으로 왔다가 서쪽으로 나가지 마시고 서쪽으로 왔다가 반드시 동쪽으로 나가는 성도가 되어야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 무덤문을 박차고 나오신 이 예수님을 만남으로 서쪽으로 향하여 왔다가 동쪽으로 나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